정남이와 호부는 드디어 네 번째 체육관 챌린지를 끝마쳤다. 드디어 체육관 챌린지도 절반을 넘어 후반부에 진입. 그런데 밖에서 들리는 이 이상한 굉음의 정체는 대체 뭐지? 이 소리는 유적에서 들리는 소리야. 이거 사건의 냄새가 나는구만. 과연 정남이와 호부는 무사히 체육관 챌린지를 끝낼 수 있을 것인가? 지금 시작합니다. 헉? 왈왈왈왈? 이거는 혹시 소니아의 멍파치가 짖는 소린가? 맞았잖아. 내 멍파치는 네가 마음에 들었나봐. 헉, 정말 나랑 마음이 통하네. 나는 네가 마음에 들었는데. 푹! 쿵. 무슨 소리지? 유적 쪽에서 들렸는데? 자식이 뭐하고 있는 거야, 비트 새끼. 부숴라. 좀 더 부수는 거다. 소원의 별이 나올 때까지 부수는 거다. 소원의 별을 모으면 위원장님이 인정해 주실 터. 아, 미친놈아, 뭐하는 거야? 이런 이런, 당신이군요. 지금부터라도 소원의 별을 모아서 위원장님의 눈에 들고 싶다. 뭐 그런 건가요? 제법 머리를 썼군요. 하지만 그런 짓은 용납하지 않습니다. 누구도 저를 방해할 수 없습니다. 정신 미친놈 아니야 이거. 포켓몬 트레이너 비트가 승부를 걸어왔다. 한 마리가 더 있네. 원래 이렇게 세 마리밖에 없었는데? 포니타. 아, 포니타. 가라르 포니타가 아마 페어리 에스퍼 타입이었지? 위원장님을 위해 이길 겁니다. 아무도 저를 막을 수 없습니다. 방금 건 실수입니다. 재대결을 신청합니다. 안 돼. 너랑 자꾸 싸우면 계속 경험치가 올라서 완전 게임이 시시해질 거잖아. 왜 어째서 나를 방해하는 겁니까? 위원장님에게 선택받아 언젠가는 챔피언을 꺾을, 그야말로 가라르의 미래를 짊어진 엘리트인 나를. 비트 선수, 로즈 위원장님의 대왕길 이동을 빌리고 싶다길래 무슨 일인가 했더니 유적을 부술 생각이었을 줄이야. 앞으로 있을 천년의 미래에 비하면 이깟 유적이 뭐가 중요합니까? 그렇게 무르디무른 생각으로 위원장님을 제대로 서포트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당신 같은 사람이 비서가 된 거죠? 비트쿤. 와, 지금 눈 봐봐, 눈. 와, 이거 진짜 죽일 듯한 눈인데 이거? 말하기 괴롭지만 자네에게는 정말 실망했다. 나는 고독하고 어린 자네를 발견하고는 재능을 키우기 위해 트레이너 스쿨에도 보내줬고 옛날에 내가 생각나서 기회도 많이 주었지. 자네와 같은 선수는 더 이상 체육관 챌린지에 어울리지 않아. 와, 지금 총 쏠 것 같은 얼굴이야 지금 표정이. 곧 처분을 내릴 테니 바로 너클시티로 돌아오도록. 새끼 언젠가는 이렇게 될 것 같았다. 휴, 유적은 괜찮을까? 어, 안 괜찮은데?
오, 띠용? 두뇌 풀가동. 저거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와, 방금 소니아 리얼 인생샷이었다, 인생샷. 개 이뻤어. 다음 썸네일은 이거다. 소니아가 띠용한 이유는 뿌슝빠슝. 너무나도 예술적인 그림 뒤에 감춰져 있던 역사. 조금 더 조사해봐야겠어. 아라베스크 마을에 가려면 루미너스 메이저 숲을 지나가야 돼. 버섯을 건드리는 것이 중요해. 철도는 좋답니다. 수많은 포켓몬과 사람을 동시에 운반할 수 있으니까요. 가라의 열차를 타고 왔어. 너와의 만남으로 인생이 조금은 바뀔 수 있을까? 담력 시험 커플. 담력 시험 커플? 뒤졌다 니네. 해변 슬픔을 잊고 싶을 때는 마찬가지로 옆에 있는 여자친구를 잊어버리는 건 어때? 너무 강해. 내가 이길 수 있는 사람을 찾으러 가야겠어. 맞아. 옆에 있는 파트너 그냥 포기하고 너가 이길 수 있는 사람을 찾아서 만나러 가. 알았지? 어! 치코리타가 드디어? 오잉? 치코리타의 모습이! 축하합니다. 치코리타는 고릴타로 진화했습니다. 아, 나 드디어 스타팅 포켓몬의 최종 진화를 보는구나. 버섯 중에는 만지면 반응하는 것도 있단다. 그쵸. 만지면 반응하는 버섯이 있죠. 끝이네. 와, 마을 완전 이뻐. 아라베스크 마을. 설마 하는데 페어리인가요? 페어리네요.
페어리 타입은 6세대에 처음 등장한 타입으로 격투 벌레약에게 0.5배의 데미지를 입고 독과 강철에게 2배의 데미지를 입는다. 여기서 정남이의 포켓몬들을 보자. 풀타입, 얼음벌레 타입, 불벌레 타입, 물벌레 타입, 얼음 에스퍼 타입, 격투 타입. 그렇다. 정남이는 페어리 타입을 상성으로 때릴 수 있는 포켓몬이 하나도 없다.
페어리 타입 체육관 관장 이길 수 있으려나? 마리! 오, 김정남 선수다. 체육관 배지를 4개 모았구나. 너는 경계할 필요가 있겠어. 봐봐, 모르페코도 경계하고 있잖아. 웃고 있는데? 잠깐 모르페코, 너 설마 김정남이 마음에 든 거야? 마리, 모르페코도 날 마음에 들어하는데 너는 어때?
뭐야, 체육관 챌린저끼리 진지하게 싸워야 할 때도 있는데. 어쩔 수 없지. 내 리그 카드를 줄게. <gasps> 뭐, 이제부터 너를 내 라이벌이라 생각할게. 고마워. 나는 그 호부 같은 라이벌 말고 마리 너 같은 라이벌을 원했어. 우리 서로 단련하면서 강해지는 거야? 여기까지 온 체육관 챌린지는 얼마 없으니까 꼭 결승까지 올라와야 돼? 알았어. 결승에서 봐. 유니폼이 잘 어울리시네요. 그럼 차분하게 도전해주세요. 알았다. 페어리 체육관은 어떻게 생겼을까? 페어리 체육관이 아니라 약간 폐허 같은데요? 어서 오너라. 핑크가 부족한 체육관 챌린저여. 체육관 미션은 말이다. 내게 후계자가 필요해서 새로운 체육관 관장의 오디션도 겸하고 있단다. 승부를 하면서 도중에 나오는 퀴즈를 맞히는 것뿐이란다. 단 정답을 틀리면 배틀 중에 네 포켓몬의 능력이 떨어지지. 반대로 정답을 맞히면 능력이 올라간단다. 와, 뭐야. 와, 진짜 완전 특이하다. 체육관 트레이너 도경이 승부를 걸어왔다. 오로라빔! 선빵 필승이야. 아니네. 상대 슈프의 드레인 키스. 우리 되게 데미지가 족밥 대결 같다. 문제. 너는 페어리 타입의 약점이 뭔지 아니? 독타입, 강철 타입 둘 다인데? 페어리 타입의 약점은 독타입이란다. 눈누난나방의 공격과 특수 공격이 올랐다. 좋아. 도경과의 승부에서 이겼다. 두 번째 트레이너입니다. 앞선 질문의 결과는 신경 쓰지 말고 계속 진행하죠. 문제. 조금 전에 체육관 트레이너 이름은? 도경. 훌륭해. 조금 전에 트레이너의 이름은 도경이었어. 정답인지 오답인지 신경 쓰지 말고 계속 진행하세요. 다음은 나란다. 너라면 페어리 타입의 체육관 관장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구나. 안 한다니까요. 저 페어리 타입이 하나도 없어요. 문제. 내가 매일 아침 먹는 메뉴는 뭘까? 미친 거 아니야. 뭔가 약간 오믈렛을 드리고 먹고 싶어요. 헉, 맞네? 훌륭해. 내가 요즘 치즈 오믈렛에 푹 빠졌거든. 체육관 미션을 훌륭하게 클리어하셨군요. 과연 체육관 관장님이 어떤 판결을 내리셨을까요? 가자. 할머니, 저 왔어요. 할머니, 이 체육관 저한테 물려주신다고요? 제가 비록 페어리 타입은 하나도 없어도 이 체육관 제가 열심히 이끌어 나가볼게요. 퀴즈에 대답하는 너의 리액션은 잘 봤다. 마지막 시험은 바로 나다. 그럼 너의 파트너 포켓몬을 다루는 실력을 내게 보여주거라. 체육관 관장 포플러가 승부를 걸어왔다.
체육관 관장 포플러는 또도가스를 내보냈다. 다녀와 눈누난나방. 아, 뭐에 약하지? 독페어리잖아. 독. 독이 뭐가 약하지? 독? 벌레한테 약한가? 어, 절대 아니야. 문제. 너 내 별명이 뭔지 아니? 마술사. 이거 아직까지 진행되는구나. 상대 또도가스는 쓰러졌다. 체육관 관장 토게키스를 내보내라고 하고 있다고? 토게키스가 페어리 비행인데 비행이면 에스퍼 공격에 통할 거야. 문제. 내가 좋아하는 색은 핑크색 아니에요? 다른 사람에게 원하는 것이긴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색이 아니란다. 자식이. 그러네. 보라색 옷을 입고 있네. 아, 원킬이라뇨. 와, 한 대도 못 버티네. 아, 미친. 문제. 자, 그럼 나의 나이는? 88세. 틀리진 않았지만 대답으로는 땡이란다. 이런 미친. 그따구로 할 거예요, 게임? 에어슬래시 버텨! 아, 미친. 토게키스 존나 세. 씨, 풀이 죽어서 싸울 수가 없다고? 하하. 하하하. 하하하. 전투를 포기하는 건 없나요? 아이씨, 할머니 너무 센데. 페어리 타입이 왜 적폐라는지 알 것 같다, 근데. 이트는 불포켓몬 이후로 처음이에요? 포켓몬 체육관 관장 포플러가 승부를 걸어왔다. 좋아. 또도가스는 쉽고, 나 구의 스카프도 있고, 스피드 크게 올라가지고 오로라빔 바로 쓸 수 있어. 자식아. one kill만 안 나면 되는데 one kill 날 것 같죠? 내구가 9덱이거든요. 가자, 마땅한 이름. 너 내가 진화의 휘석도 줬어. 단단해. 문제. 내가 좋아하는 색은? 제 생각엔 퍼플? 진한 보라색 정말 좋지 않니? 보라색이 뭘 의미한 줄 아세요? 바로 죽음을 의미해요. 바로 당신의 포켓몬이 죽을 거라는 의미죠. 후. 좋아. 입치트를 내보내려고 하고 있다고? 입치트로 페어리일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생긴 게 풀 포켓몬 같았는데 풀 페어리? 이제 일단 이대로 싸워봐. 문제. 자, 그럼 나의 나이는? 내 생각에는 16세? 너 훌륭한 대답이구나. 양심이 있어야지, 씨. 휴. 마휘핑을 내보내려 하고 있다. 단일 페어리야. 치코리타 가자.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졸음을 쫓아주는 모닝티가 이제야 듣기 시작하는 모양이구나.
가자! 치코리타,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저 망할 적대 포켓몬들만 쓰는. 준비는 되니? 나는 이걸로 잠깐 즐기도록 하마. 와, 거다이맥스 마이핑. 목소리가 절대 페어리의 목소리가 아니잖아. 너희에게 부족한 핑크, 우리가 선사해주도록 하마. 마이핑의 거다이 단원 공격. 안 아파, 안 아파? 어? 급소에 맞았다고 이걸? 비겁하게 페어리 포켓몬만 사용하다가 꼴이 좋구만 아주. 잘했어 고릴타, 아니 치코리타. 핑크는 부족하지만 너희는 좋은 트레이너 포켓몬이구나. 뭐 별거 아닙니다. 그래, 수고했다. 과연 나쁘진 않군. 그렇지만 오디션은 불합격이다. 뭔가 내 마음에 차지 않는구나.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괜히 포켓몬 체육관 여기, 어? 양보하기 싫어가지고 괜히, 어? 그렇다고 너무 신경 쓰지는 말구나. 어디까지나 내 취향 때문이니까. 체육관 관장은 다음에 찾으면 된단다. 사실 생각해둔 사람도 있으니 말이다. 괜히 말한 거야. 희망 갖게 하려고, 체육관 관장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게 하려고 괜히 말한 거야. 결과는 아쉽게 됐지만 기념으로 페어리 배지를 주마. 페어리 배지를 주마. 정남이 손 작은 거 봐. 와, 벌써 배지를 5개나 모았어. 레벨 45까지의 포켓몬을 잡을 수 있게 됐다.